이렇게 오늘 그 시간을 내주셔서 저의 출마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바쁘신 일정 중에서도 우리 김기창 의장님, 박영애 부장님, 그리고 강용선 의원님, 길두 의원님, 이현설 의원님께서 어, 정당을 떠나서 이렇게 동료 의원이 출마 선언한다고 해서 합석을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 출마 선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시민 여러분과 함께 여주의 새로운 미래와 희망을 만들겠다는 확고한 의지로 금년 유월 사일 지방선거 선거에 여주시장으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저 장학진은 고향 여주에서 십오 년 동안 풀뿌리 작은 정치를 해왔습니다. 새천년민주당과 열린우리당, 여주시당의 사무국장을 역임하며 정당 정치를 해왔고 이천이 년 경기도의회 여주 가선거구에 출마하여 낙선하였으나 이천육 년 제오 대, 이천십 년 제육 대를 여주군, 여주군민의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 여주군 의원 재선으로 활동하며 지역 발전을 위한 늘 시민과 함께 해왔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 장학진 오늘 이렇게 출마 선언을 하면서도 사실 서글픕니다. 또 한편으로는 억한 심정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여주가 시 승격이 되면서 저마다 여주시장을 하겠다고 나서는 바람에 후보 난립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이분들이 우리 여주를 위해 시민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분인지 아니면 지지율 높은 정당의 잡, 잡대기만 내리꼬아서 폼나는 여주시장으로 노후를 즐기겠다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 시민들이 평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여주 토박이 십오 년 지방정치를 경험 삼아 시민과 소통하는 정치, 시민과 함께하는 정치, 서민과 농업인, 근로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행복한 여주를 만들기 위하여 저 장학진이 가진 모든 노력과 열정을 여주시의 미래를 위해 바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기울부 안진 기자입니다.
네.
지금 후보자님 외에 일곱, 여덟 명의 후보자들이 계신데요. 누가 제일 강력한 경쟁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다 지금 기호 일 번의 후보자들이 여섯 분 등록을 하셨습니다. 앞으로 몇 분이 더 등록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현수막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만은 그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모 의원 이병길 그 예비 후보자님의 현수막을 보니까 여주 발전을 위해 센 놈이 왔습니다 이렇게 그 써놨는데 센 분, 센 놈이 역시 센 사람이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디어여주 이상호 기자입니다. 그 시의원을 하시면서 그동안 여주 예산을 뭐 누구보다도 더 손바닥 보듯이 더 잘하실 텐데 그동안 그 예산을 세우지 못하시고 이제 이렇게 자르기만 하셨는데 그동안 느껴오신 소감 중에서 내가 만약 여주시장이 되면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 어떤 부분은 좀 빼고 어떤 부분은 더 많은 예산을 세워서 여주 발전을 이루겠다 하는 생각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의 집행권은, 에, 집행부에 있습니다. 다만 의회에서는 예산의 집행권이 없고 삭감권이 있기 때문에 삭감을 해왔는데, 물론 제가, 아, 그 집행부에서 그 집행의 장으로서 예산을 설립할 때에는 정말 불효급급한 예산 외에 선심성이나 어떤 그 보여주기 위한 그런 정책에서는 과감히 그 예산을 배제하겠습니다. 하여튼 어, 저 부족한 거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이번 선거에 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어, 당선되면 더 좋고, 만약에 그 낙선이 된다 해도 저는 그 정말 그 후회 없이 여주 발전을 또 다른 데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그 자리를 합니다.
반약이 어딨어? 출마하는 사람이.
그래서 나보고 그렇게 여유를 가지냐고 그러는데, 사실 선거에 나온 사람이 여유가 있습니까? 여유 없습니다. 정말 발에 땀 날 정도로 뛰어다녀야 되는데, 근데 즐거운 마음으로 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다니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람 만나고, 그동안 제가 정치를 하면서 그동안 느껴왔던 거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선거운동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유월 사일 날 밤 열두 시에는 굉장히 좋은, 좋은 뉴스가 아마 우리 그 기자분 여러분들 그리고 여주 시민들이 바랐던 게 그날 터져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